예, 시리우스 상하송 본봉사절 실 끼는 방법부터 조작상자 사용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거꾸로 감을 겁니다. 나이론 실은 거꾸로 한 10바퀴 정도요. 거꾸로 감고 당겨 주신 다음에 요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몇 바퀴 돌아갈 때까지 거꾸로 감아주는 거 중요합니다. 나이론 실은 미끄럽고 풀리기 때문에 반드시 거꾸로 감아주세요. 이렇게 되면 실감기 준비 끝났죠? 탄탄하게 감기 위해서 장력 조절을 좀 더 많이 해주시고 그런 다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실 감아주시고 다 감기면 이렇게 레바가 밖으로 튀어나갑니다. 네. 이번에는 바늘실이요. 쉬운 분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데 초보님들에게는 바늘실 끼는 법 반드시 알려드립니다. 굳이 여기까지는 안 끼셔도 되고요. 여기 걸쳐서 여유가 많으니까 좀 잠가주시고, 요거는 실 길이를 조절하는 조절 조시 탱크인데 실 길이가 너무 길게 나오면은 잠가줄수록 짧게 나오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잠가주면 시계 방향으로 잠가줄수록 짧게 실이 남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껴주시고요. 다음에 댐핑, 여기가 댐핑이라고 합니다. 댐핑에 껴주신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전자식 와이퍼 안에 껴주시고, 그리고 바늘대 옆에 붙은 요 부분에 꼭 껴주셔야 돼요. 이 나이론사들은 실이 출렁이면 출렁일수록 실이 잘 빠지거나 끊어져요. 그래서 꼭 껴야 될 곳 껴야 합니다.
자, 실 끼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한두 바늘 정도는 처음에 실 껴서 길 때는 이렇게 박아주신 다음에 잘라내고 재봉을 하세요. 네, 장력 잘 맞았고요. 자, 이번에는 조작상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요 T자는 아무것도 지원되지 않는, 안 눌리는 겁니다. 버튼이. 요거는 봉제 방법, 일자 재봉. 요거는 그림과 같이 사각 재봉을 할 때 쓰는 건데요. 거의 안 쓰실 거예요. 요거는 패턴 재봉 1번에서 15번까지 입력해서 쓰는 부분인데 요것도 안 쓰십니다. 요거는 쓸 수 있어요. 계속 도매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많이 쓰이진 않아요. 예, 이렇게 도매만 하는 거고요. 여기는 A, B, 여기 A와 B 있죠? A와 B에 해당하는 도매, 자동 도매 부분이에요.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서 DCD요. 요 부분은 누르면 자, 싱글, 기본, 그 다음에 더블로 되죠. 예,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더블로 할 수 있어요. 두 번. 그런데 대부분은 AB 하나만 나오게, 끝도매도 CD 이렇게 하나만 나오게 설정해 놓고 쓰시면 되고요. AB, 여기 AB는 숫자를 변환할 수 있어요. 땀수를 예를 들어서 5, 5 이렇게 놨다고 하면 시작에서 5번이 도매가 됩니다. 5땀이 도매가 돼요. 5땀 앞으로 왔다가 이렇게 길게 됐죠. 끝날 때는 3땀으로 됐고요. 요거는 땀수 전환을 하는 키예요. 보통은 3땀으로 시작을 하고 끝냅니다. 요거는 노멀 자동 늘림 이런 이제 옵션 장치인데 요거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안 쓰셔도 되고요. 요거는 사절 되고 안 되고 가위 그림. 여기서 가위 그림이 없어지면 사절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나타나면 사절이 되는 거고요. 거북이 토끼, 요거는 속도를 말하는 겁니다. 2000이 상당히 빠른 속도거든요. 1600 정도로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저장해 놓으면 다시 변환이 되죠. 요거는 자동사절 노루발 장치. 요거는 바늘이 상하 정지가 되는 기능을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림이 나타났을 땐 바늘이 아래로 내려간 거고요. 지금 만약에 제가 재봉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항상 올라가 있으면 불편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할 때는 어디 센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원단을 이동할 때라든지 꺾어서 재봉을 할 때는, 방향 전환할 때는 반드시 바늘 그림이 아래로 내려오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하시는 게 편안한 재봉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P와 S는 프로그램 들어가서 변경 내지는 원상태로 놓을 수 있는 키인데요. 요거는 엔터 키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전자식 와이퍼를 활성화하거나 on/off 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on 상태예요. 이렇게 됐는데, 자 보세요. 한 번 더 누르면 0이 나오죠? 이럴 때 엔터를 치면 이때는 활성화가 안 되고 키 작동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죠. 요거를 다시 눌러서 1로 변환을 시킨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현재 활성화가 된 겁니다. 이때는 요 전자식 와이퍼가 실행되고 있는 거죠. 한번 눌러줬죠? 전자식 와이퍼가 작동이 된다면 이렇게 남는 실 없이 아래쪽으로 실이 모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도 보셨죠? 아래로 다 숨어 들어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장력은 가죽을 재봉해 보겠습니다. 원래 가죽은 자동 도매를 잘 안 써요. 그래서 끈 상태로 할게요. 없어졌죠? CD 부분도 꺼놓고, 혹시 도매가 필요하시면 이 버튼을 누르거나 오른쪽 레바를 누르시면 돼요. 원래는 이 가죽에서는 이 부드럽게 주더라도 아주 부드럽게 재봉을 합니다. 확실히 가죽을 밟으니 소리도 부드럽고, 제가 박은 부분은 요 안쪽 라인입니다. 잘 보셨죠?